어, 저희 한화는 어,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국가적인 정책 기조에 맞춰 함께 더욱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그 일례로 먼저 핵추진 잠수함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핵추진 잠수함 건조라는 성과에 대해 경의를 표하는 바입니다. 한국의 국격이 올라가고 아태 지역 안보가 강화될 것으로 한껏 기대가 큽니다. 저희 한화는 글로벌 잠수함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거제 옥포조선소를 확장 중이며 미국에서도 필리조선소를 인수한 데 이어 추가적인 조선사업 시설 확장을 추진하면서 다양한 수요에 대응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한국 투자와 미국 투자를 통해 양국에서 일자리가 창출되고 국내 생산이 확충됨에 따라 국내 협력사가 동반 성장할 것을 확신합니다. 아까 대통령께서 말씀 주신 것처럼 어, 이, 이, 이는 위기가 아니고 우리 대한민국의 큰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중에 대표적인 것이 이 마스가 프로젝트입니다. 이 마스가 프로젝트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조선업이 지금도 세계 최고의 수준이지만 앞으로 지금보다 한 단계가 아닌 두 단계, 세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도록 최선 노력을 경주하겠습니다. 관련해서 어, 미국에 대한 조선업 투자도 어, 필리 조선소에 약 오십억 달러, 칠조 원 이상의 투자를 계획하고 있으며 미국 조선소 인수와 신규 조선소 건설을 함께 추진하고 있습니다. 미국 조선시장에 대한 투자는 국내 생산 기반이 미국으로 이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국내 조선사업과 기자재 산업이 성장할 수 있는 새로운 시장으로 진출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화오션이 최초로 수주한 미해군 함정 엠알오 사업은 부산, 경남 열여섯 개 중소조선소 및 협력업체와의 컨소시엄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한화해운이 필리조선소에 발주한 선박의 경우 설계부터 핵심 기자재까지 선박 가격의 약 사십 퍼센트가 국내에서 공급되는 사례가 있습니다. 미국 사업이 확장될 경우 이에 따른 국내 조선 기자재 기업들이 함께 성장하는 선순환을 끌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대미 투자 이외에도 국내 조선 방산 분야에서만 향후 오 년간 약 십일조 원을 국내에 투자하겠습니다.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해내겠습니다. 이러한 국내 투자를 통해서 협력업체 매출이 이천이십사 년 구조 원에서 이천삼십 년 이십일조 원으로 이 점 삼 배 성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어, 방산사업의 성장과 조선업의 정상화를 이루는 과정에서 정부와 국민의 큰 지지와 성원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한화는 투자를 통한 일자리 창출, 동방, 동반 성장 이외에도 국민과 함께하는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